안녕하세요, 달콤한 구독자님들. 어김없이 주말이 찾아왔습니다. 이번 주말은 또 뭘 하고 있을까요? 똥방댕이가. <laughs> 인사하십시오. <laughs> 와, 오늘은 제 유튜브 친구님께서 늘봄봄님이라고 계셔요. 그 늘봄봄님께서 요 산딸기 묘목을 보내오셨어요. 삽목하신 건데, 와, 너무나도 감사하게 요 산딸기 묘목을 보내주셔서 오늘은 이거를 심어보려고 해요. 어제 좀 고민을 많이 하다가 어디다 심을까, 어디다 심으면 최적의 장소일까 고민을 하다가 이곳에다가 산딸기를 심으려고 합니다. 심어, 얼른.
난 못해.
왜 못해?
하지.
얼른 심어. <laughs> 아니, 물이라도 떠와. 내가 심을게. 예, 땡! 텃밭에 이제 작물을 심고 남은 요 이 짜투리 땅에다가 저 딸기, 산딸기 묘목을 심으려고 해요. 세 개, 지금 여섯 개 보내주셨으니까 세 개씩, 세 개씩 두 줄 심으면 될 것 같지?
어.
삐뚤어 또 파는 게 일자로 쭉 파봐. 왜 일자로 못 파는겨?
당신이 막 때리면
네가, 네가 하라고? <laughs> 잔소리하지 말고? <laughs> 나야 뭐 당연히 삽질을 잘하지. 하지만 당신에게 기회를 주는 거야. 나는.
그런 거 안 줘도 돼.
안 줘도 된다고. 어? 마누라를 사랑하는 방법을 내가 가르쳐 주는 건데 지금. 어? 열심히 땅 파. <laughs> 아, 두둑을 만들어서 심으려고? 비닐을 씌울까 그럼? 어떻게 생각해, 서방?
알아서 하세요.
비닐을 씌우면 더 잘 크겠지? 이 산딸기들이? 그래. 난 두둑 만들 생각은 못했는데 우리 서방 역시 똑똑해. 어? 풀 안 나게. 응, 그치. 거기까지. 잘한다. 아주 잘하고 있어. 오, 바람 불어. 응, 잡았어. 어, 꽃은 죽이지 말고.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 <laughs> 됐어. 이렇게 돌멩이로 눌러.
됐지? 잘 눌렀지? 힘드네 이것도. 삽으로 한번 파고야.
아니, 얼 그냥 들어 흙을 덮으면 되지.
지금 나한테 짜증내는 거야?
아니, 그 다시 꺼내면 어떻게 그걸.
오, 나한테 짜증내는 거야 지금? 오, 많이 컸다!
네가 심어야지 다 살아.
똥방대기의 법칙이야? 어? 내가 심어야 다 산다? 붙는 거보다 흘리는 게 더 많은 것 같아?
흘릴 수밖에 없지. 얘를 물살로 뚫어서 들어가야 돼. 그냥 더 줘야겠네.
이제 물을 줬으니까 흙으로 북을 올려주면 되겠지?
음, 무조건 살아.
무조건 살아! 우리 늘 본본님께서 보내주신 산딸기 여섯 그루를 모두 심었습니다. 아, 늘봄봄님 너무 감사합니다. 잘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늘봄봄님 덕분에 제가 내년에는 산딸기도 맛볼 수 있을 듯 합니다. 우리 달콤한 구독자님들도 행복한 주말 보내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안녕.